안녕하세요. 트럭커분들의 시원하고 편안한 여름을 책임질 CNP 트럭 기동대 전주센터입니다. 오늘의 시공은 만트럭 TGM 차량으로 베바스토 무시동에어컨부터 인산철 배터리, 필수 3종까지 한 번에 시공 가능한 착한 가격 행복한 460 패키지로 작업 요청해주셨습니다. 독일의 명품 브랜드 베바스토 RT20 무시동 에어컨은 국내 최초 2년 무상보증으로 시끄러운 소음 없이 조용하고 시원한 사용감을 자랑합니다. 무시동 에어컨과 함께 인체에 무해한 친환경 그레이톤의 마감재를 사용하여 순정 같은 깔끔한 마감도 놓치지 않고 함께 진행해드립니다. 안정적인 전원 공급을 위한 200A의 인산철 배터리와 양방향 충전기, 정현파 인버터는 운전석 뒤 스페어 사물함에 장착하여 실내 공간을 차지하지 않도록 시공해드렸습니다. 실시간 배터리 용량을 확인할 수 있는 적산계와 전원 스위치는 고객님이 편하게 보실 수 있도록 운전석 위쪽에 장착해드렸습니다. 점점 더 길어지는 여름이 걱정이신가요? 지금 바로 베바스토 전주센터로 오셔서 합리적인 금액에 최고의 제품으로 시공받고 올 여름은 더위 걱정 없이 쾌적하게 보내세요.